안녕하세요. 더쿡맨입니다. 오늘의 과제는 섭산적입니다. 시험 문제는 아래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한식 조리기능사 실기시험 서른한 개 문제는 완전히 공개되어 있고 글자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출제되기 때문에 꼭 다운받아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시험 문제지와 섭산적 재료가 주어져 있습니다. 섭산적 재료는 소고기와 두부와 대파와 마늘과 그리고 고명을 얹을 잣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양념재료가 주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험장의 양념 보관대에는 오늘 쓸 양념뿐만 아니라 다른 양념들도 섞여 있기 때문에 지급재료 목록을 보아서 지급재료 목록대로 따로 선별해서 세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재료 확인이 끝났다면 혼자서 오늘 조리할 섭산적의 방법과 순서를 생각해 보시고 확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조리할 방법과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먼저 시험 문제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구사항입니다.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섭산적을 만드시오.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서 섭산적을 만드시오. 고기와 두부의 비율은 삼 대 일 정도로 하시오. 이 부분은 사실 이미 주어질 때부터 삼 대 일 정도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져서 양념한 소고기는 크게 반대기를 지어서 석쇠에 구우시오. 시험장에 가실 때 석쇠는 될 수 있으면 본인이 가져가시고 먼저 이물질은 없는지 잘 확인하신 다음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완성된 섭산적은 영 점 칠 센티미터 곱하기 이 센티미터 곱하기 이 센티미터로 아홉 개 이상 제출하시오. 꼭 개수를 유념하십시오. 아홉 개 이상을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다음은 지급재료입니다. 소고기부터 시작해서 식용유까지 있는데요. 지급재료는 주재료와 양념재료로 한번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소고기와 두부는 여기에서 주재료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파, 마늘, 소금, 흰설탕, 깨소금, 참기름, 아, 이 후춧가루까지 이 부분은 양념재료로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에 잣과 식용유는, 잣은 으깨서 고명재료로, 식용유는 프라이, 에, 석쇠를, 에, 석쇠에 기름칠을 하기 위해서, 어, 주어진 것입니다.
조리의 순서가, 순서와 방법입니다. 고기는 살코기 이외의 부분은 제하고 곱게 다집니다. 두부는 면보에 싸서 물기를 제거하고 칼 옆면을 사용해서 곱게 으깹니다. 대파와 마늘을 곱게 다집니다. 소고기, 두부, 대파, 마늘 다진 거 모든 양념 다 넣어서 주무르고 치대고 점성을 높여서 영 점 칠, 팔 곱하기 팔 센티미터 반대기를 만들고 약하게 칼집을 내어줍니다. 석쇠를 달구어 이물질을 제거하고 식용유를 발라주어서 들러붙지 않게 하고 반대기를 얹어서 타지 않게 굽습니다. 섭산적이 완전히 식으면 반대기를 가로, 세로 삼 등분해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구 토막, 아홉 토막을 만들어서 완성 접시에 담고 잣가루를 고명으로 얹어서 제출합니다. 조리의 순서와 방법에서 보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곱게 다진다, 곱게 으깬다, 곱게 다진다, 점성을 높여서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곱게 다지지 않게 되면 이것들을 합체했을 때 서로 잘 달라붙지 않고 따로따로 놀게 돼서 나중에 토막을 낼 때, 자를 때 으깨지거나 파손되기 쉽기 때문에 반드시 곱게 다져주셔야 합니다. 유의할 점입니다. 곱게 다져서 한 덩어리가 되게 하지 않으면 한 덩어리가 되어야 합니다. 조리하는 과정에서 부셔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소고기의 힘줄이나 힘줄, 기름막 등이 제거되지 않고 으깨지지 않으면 절단할 때 잘라지지 않고 부서지게 됩니다. 세 번째, 급하게 구우면 타거나 익지 않은 채 제출하게 되어서 감점이나 심하면 실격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많은 실수는 토막 내고 보니 익지 않았다든가 토막 내는 과정에서 부셔져서 수량 미달로 채점 제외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식은 상태에서 자르셔야 되는데 식지 않은 상태에서 자르게 되면 부셔집니다. 다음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 하는 건데요. 만약에 자르고 보니까 자른 면이 갈색이 나와야 합니다. 다 익었다면. 근데 갈색이 나오지 않고, 어, 핏물이 있거나 선홍색으로 이렇게 익지 않았다면, 아, 이것은 실격의 대상인데요. 이때는, 아, 조심스럽게 다시 석쇠에 올려서 조금만 더 구워주시면은, 아, 익고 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실격이 되어서 그대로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보완을 해서 합격하고 나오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다음 두 번째는 자르다 보니까 파손되어서 수량 미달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가장자리에 버린 것과 파손된 파편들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것들은 다 익은 것이겠죠. 이것을 이미 익었지만 이것을 손으로 잘 으깨서 참기름을 조금 넣고 칠해주면은, 칠해주면 어느 정도의 점성은 생깁니다. 처음과 같이 찰지진 않지만 제출할 수 있는 만큼의 점성이 생깁니다. 이때 이것을 면보에 넣어서 압력을 가해줍니다. 눌러주는 거죠. 이렇게 누르고 성형을 해서 보면 그런 대로 제출할 수 있을 만큼의 굳어져 있고 점성도 생깁니다. 그때 규격대로 잘라서 이미 익은 거기 때문에 약간만 구워주면 제출할 정도의 상태가 됩니다. 실격이 되거나 불합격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과제를 완수하고 합격하고 나오도록 끝까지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조리하는 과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를 키친타올에 싸서 핏물을 제거하여 줍니다. 살코기 외에 김맛 등을 제거하여 줍니다. 곱게 다져줍니다. 이렇게 로 나누어 보아 나오지 않을 정도여야 지금처럼 이렇게 딸려 나온다면 또 다져주셔야 합니다. 네, 다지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두부는 면보에 싸서 물기를 제거하여 줍니다. 물기를 두부는 칼 옆면으로 잘 으깨어 줍니다. 대파는 가운데 심을 버리고 다져줍니다.
마늘도 곱게 다져줍니다. 예, 주재료와 양념들을 합쳐서 반대기를 만듭니다. 먼저 다져놓은 소고기와 으깬 두 섞습니다. 그리고 다져놓은 대파와 마늘을 함께 넣습니다. 소금, 깨소금, 후추, 설탕, 참기름을 약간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주물러서 치대줍니다. 완전히 치대어졌다면 접시에 얇은 비닐을 깔고 그 위에 식용유 약간을 문질러 줍니다. 치댄 반대기를 영 점 이 센티미터 곱하기 팔 센티미터 곱하기 팔 센티미터로 성형시켜줍니다. 그리고 약하게 칼집을 내어줍니다. 칼집은 가로세로 돌려가면서 내어줍니다.
쇠에 기름을 둘러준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식용유를 주고요. 뒤집어서 식용유를 둘려줍니다. 반대기, 반대기 위에 섭저를 놓고 뒤집어서 산적 재료가 놓게 하면 깔아놓은 비닐을 제거해 줍니다. 그러면 반대기가 섭저 위에 반듯하게 놓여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산적을 처음에 흔들면서 구워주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구워주고 색깔이 변하면서 윗부분에 땀이 맺는 것처럼 정말 물이 오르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밑면이 거의 다 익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와 같이 물이 약간 송송 오를 때는 윗부분이 다 익었다는 표시입니다. 뒤집어서 반대면을 역시 구워줍니다. 더 이상 밑에서 기름 불꽃이 튀어오르지 않고 색깔 자체가 갈색으로 익었다면 다 익은 것입니다. 불을 끄고 구워진 섭산적 접시 위에 네, 식은 섭산적을 도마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을 잘라서 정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반대기로 된 섭산적을 삼 이 곱하기 이 센티미터 아홉 개 조각을 만들어줍니다.
아홉 개 조각을 완성되어 옮겨 담습니다. 잣가루를 고명으로 얹어서 완성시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섭산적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